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8월 10일 월요일 zwift 타는 모습이고요. 정말 지겹도록 비가 내립니다. 7월달부터 오늘까지 밖에서 타본 게 몇 번이나 되는지 손가락으로 꼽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지루하지 않게 zwift 이번 주에 타이틀이 나름 괜찮은 이벤트 레이스가 있습니다. 7 Days of Tarmac SL7 총 3개의 스테이지가 이번 주에 펼쳐지고요. 그 첫 번째 스테이지 Innsbruck에서 달려보도록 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참여 인원 전체가 똑같은 저지를 입고 같은 브랜드의 자전거를 타고 달립니다. 각각 개개인 색상은 좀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는 검정색과 빨간색이 섞인 그러한 데칼의 프레임을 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색깔이고요. 지금 한 270여 명 정도가 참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위권에서 달리고 있지만 순위는 연연하지 않습니다. 다 같이 달린다는 것에 항상 의의를 두고 끝까지 완주하는 것이 최종 목표이기 때문에 물론 지금 순위가 끝날 때까지 순위라고는 믿지 않습니다. 그래도 나름 가빠가 있기 때문에 한 20위 정도는 더 땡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평지 코스를 지나서 이제 본격 uphill 구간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이 레이스 같은 경우는 A, B, C 세 개의 그룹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A 그룹은 이제 longer stage가 되겠고 이제 조금 더 uphill을 포함해서 길다, 한 바퀴를 돌되 좀 더 긴 코스로 되어 있고, B 그룹은 여성 라이더분들만 참여할 수가 있고 코스 확인은 못했습니다. 그리고 C 그룹은 uphill 구간을 제외한 평지 구간을 세 바퀴를 돌게 됩니다. 대신 전체적인 코스 길이는 아주 약간 더 긴 것으로 나타나 있고요. 자, uphill 구간에서 흔히 볼 수가 있죠. 개미들처럼 일렬로 달리고 있는 모습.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개인 능력치에 따라서 사이사이 간격이 벌어지기 때문에 대신 이제 꾸역꾸역 페달질을 하다 보면 한두 명씩 따라잡곤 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경사도가 비교적 상대적으로 낮은 구간에서는 바로 기아를 털고 기아를 무겁게 놓고 또 달려야지 또 시간을 더 단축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코스 총 7.4km의 평균 경사도는 6% uphill이네요. 다른 이벤트 라이딩 때도 달려봤었던 곳이기 때문에 어떻게 달려야 할지는 대략적으로 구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무리해서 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능력치가 따라주지 않기 때문에 그냥 꾸준히만 페달질 한다면은 나쁘지 않은 기록으로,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 기록으로 항상 도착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보다는 그래도 계속 이후에 달렸을 때마다 덜 힘들게 달렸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올라오면 또 올라온 만큼 내려가야죠. 바로 이제 이 uphill의 보람은 다운힐에서 느끼게 됩니다. 공짜로 마일리지 쌓이고 평균 속도 높일 수 있는 아주 만족스러운 높이까지 올라왔습니다. 400m가 지금 넘고 있네요, 획득 고도가. 자, 속도가 어느 정도 붙으면은 이제 저렇게 살쾡이 자세도 취하고 있죠. 자, 거의 이제 하부까지 내려왔죠, uphill 부분에서. 자, 앞쪽에 친구를 따라가야 되는데 앞쪽 친구가 애지간히 달리네요. 자, 그러나 또 다른 러닝메이트를 만나게 됩니다. 호주 친구네요. 플럼캣. 자, 약 5km 남겨놓고 만난 이 친구, 소중한 친구이기 때문에 이 친구에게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 열심히 또 페달질을 해봤습니다. 이 친구도 아마 혼자 달리기 적적했기 때문에 때마침 제가 잘 나타난 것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혼자만의 생각이죠. 자, uphill 구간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비슷비슷한 능력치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정도 순위에서 달리고 있으면 샤방 라이더죠. Uphill 구간 이제 끝나면 바로 또 다운힐이 되고, 이제 어느 정도 다운힐이 끝날 때즈음에 스프린트 구간이 나오는 코스입니다. 이 인스브룩이. 여러 차례 달려봤기 때문에 대략적인 코스 형태를 어느 정도 숙지가 되어 있는 상태죠. 자, 앞쪽에 녹색 라인이 보이면 스프린트 구간 시작이 되죠. 짧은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세려 밟을 법도 하지만 피니시에서 힘을 쏟아 봐야 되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고 저 친구도 인터벌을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한 1km 정도 남겨놓고서부터는 바짝 긴장을 하면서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도 1초, 2초 차이는 사실 앞뒤 간격이 깻잎 한 장 차이기 때문에 벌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느 순간에 인터벌 치면은 금세 추월을 당하기 때문에 견제를 해야 됩니다. 마지막 피니시 지점까지 이 친구와 병림픽을 할 수 있어서 끝까지 긴장하고 또 힘주어서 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600m 정도 남은 상태에서 저 친구 저를 앞서가고 있는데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지금. 그러나 지금부터는 기어를 한 단 정도 내려놓고 슬슬 적응을 시키면서 저 친구의 파워 변이를 유심히 지켜봐야 합니다.
갑작스럽게 이제 파워가 높아지는 순간, 아, 이 친구가 발사를 했구나. 그럼 저도 재빨리 반응을 해야 되죠. 넋놓고 있다가는 순식간에 거리가 벌어지기 때문에. 자, 저 친구가 지금 슬슬 이제 파워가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이죠. 5점대까지 올라갑니다. 자, 성냥에 불을 댕겼네요. 저도 이제 바로 불을 댕겨 봅니다. 250m 정도에서부터 저도 나름 셋업 밟아 왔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네, 나름 경쟁력이 있습니다. 밑바닥에서도. <laughs> 자, 저 친구는 페달을 한번 놨었나 보네요. 자, 요렇게 피니쉬를 했고요. 24km 정도 달렸습니다. 1시간이 안 걸렸고요. 이렇게 스테이지 1을 마무리를 하고 창고에 뭐가 하나 들어와 있죠. 선물이. 네, 저지를 하나 선물 받은 모습입니다. 자, 다음 스테이지는 이틀 뒤에 치러지고요. 내일은 C그룹에서 한번 C그룹? 네, 좀 짧은 코스를 한번 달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